아베 정부의 경제 보복에 대한 대응책으로 일본 불매운동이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부산에서도 일본 여행 안 가기 운동이 시민단체 주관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일본과의 교류 사업을 전면 재검토하겠다던 부산시는 민간 차원의 일본 교류는 자율에 맡기겠다면서 한 발 물러섰습니다. 중앙대로 천일 정세민 기자입니다.
부산 지역 시민단체들이 주관하는 일본 관광 안가기 캠페인이 모레 오전 부산항 국제여객터미널 출국장에서 열립니다. 후쿠오카와 베푸, 대마도 등 큐슈 지역과 대마도 관광에서 부산항 뱃길이 절대적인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소상공인들과 영세업자들까지 매출 감소를 감수하면서 일본 불매운동에 참여하고 있는데 정작 일본과의 교류 사업을 전면 재검토하겠다고 선언한 부산시는 민간 차원의 교류는 자율에 맡기겠다며 선을 긋는 모양새입니다. 특히 논란이 됐던 조선통신사 교류 역시 민간 교류라며 계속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업을 주관하는 부산문화재단이 부산시 출자 출연기관이고 보면 엄밀히 말해 민간 교류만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한일 관계가 급속도로 경색되면서 일본과 지리적으로 가장 가깝고 교류 협력의 중심을 자처해온 부산시의 고민도 깊어지는 모습입니다. 전국 최다 유료도로 기록을 보유 중인 부산시가 또 유료도로 추진에 나섰습니다. 새로 추진 중인 유료도로는 사상구 엄궁동과 중구 중앙동을 연결하는 가칭 승학터널. 승용차를 기준으로 현재 예상되는 통행료는 천팔백 원입니다. 현재 부산의 유료도로는 모두 여덟 곳으로 광안대로와 부산항대교, 을숙도대교, 백양터널, 수정산터널, 천마산터널, 산성터널, 거가대교입니다. 여덟 곳을 다 지날 경우 승용차 기준으로 편도 만 팔천육백 원의 통행료를 내야 하는데 승학터널까지 완공되면 통행료는 이만 원을 훌쩍 넘기게 됩니다. 부산시 입장에서는 정부에 손 벌릴 필요 없이 민간업체한테 공사를 맡기면 그만이겠지만 결국 그 부담은 시민에게 전가되고 있습니다. 중앙대로 천일 정세민입니다.